이번 시간에는 현대기아 엔진 중 내구성 끝판왕으로 불리는 2.7 뮤 엔진의 외벨트에 대한 영상입니다. 뮤 엔진은 택시업계에서도 뛰어난 내구성으로 인정받은 엔진인데요. 세타 엔진이 30만 킬로미터에서 40만 킬로미터까지 무리 없이 버틴다면 뮤 엔진은 50만, 60만 킬로미터도 무난하게 버틴다는 게 택시업계의 정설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 뮤 엔진의 외벨트를 다른 방식으로 조립하는 영상입니다. 차박사TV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지만 자세하게 벨트 거는 방법이 생략되어 있기에 제가 이번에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사진에 보이시는 엔진은 델타 엔진인데요. 그랜저 XG 등에 들어간 엔진입니다. 이 델타 엔진을 조금 개량한 엔진이 바로 뮤 엔진입니다. 사진에 보시면 델타 엔진은 alternator가 엔진룸 안쪽으로 위치했기 때문에 녹색으로 보이시는 방향으로 벨트가 걸려 있고요. 뮤 엔진은 빨간색으로 그린 이 방식으로 걸려 있습니다. alternator가 바로 차량 앞쪽으로 이동한 것인데요. 그래서 벨트 텐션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바뀐 이 텐션의 진동으로 인하여 주행 시에 불쾌한 진동이 가끔씩 올라올 때가 있는데 벨트의 방향을 바꾸면 그런 진동이 조금 줄어든다고 합니다. 뮤 엔진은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벨트가 걸려 있는데 저는 이렇게 벨트 거는 방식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약 3개월 동안 주행을 한 뒤에 장단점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바로 3개월 정도가 지났습니다. 현재 벨트를 다르게 걸고 운행을 해보았지만 딱히 단점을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alternator 쪽에 벨트가 닿는 면적이 조금 줄어들어서 태풍 때문에 엄청난 폭우가 이제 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 폭우로 인하여 물이 많이 고인 곳을 지나갈 때 딱 한번 벨트가 슬립이 나면서 alternator 전압이 떨어지는 현상을 발견하였고요. 그거 말고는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오히려 엔진음이 좀 조용해졌고 진동이 약간 줄어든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속에서 주행 시에 핸들 떨림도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네요. 그럼 영상으로 벨트 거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17mm long offset 메가네 정도만 있으면 충분히 혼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너무 작업이 빨리 끝나버려 보여드릴 영상도 마땅치가 않네요. 벨트의 장력 해제는 너무 쉽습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긴 17mm long 메가네로 tensioner를 차 뒤편 방향으로 끝까지 밀어주면 벨트 장력 해제가 되는데 그때 손으로 벨트를 벗겨내시면 됩니다.
20초도 안 걸리게 벗길 수가 있고요. 문제는 장착이겠죠. 맨 아래에 있는 큰 엔진 풀리부터 해서 풀리 하나씩 하나씩 걸어주시고, 맨 마지막에는 풀리 걸 때 tensioner를 처음처럼 외벨트를 벗길 때처럼 17mm long 메가네로 끝까지 밀고 마지막에 제일 상단에 있는 파워 펌프 풀리 쪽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가장 상단에 있는 파워 펌프 풀리로 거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서 마지막에 파워 펌프 풀리로 체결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동을 걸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시면 끝입니다. 대단한 작업은 아니지만 상당한 효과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은 매미가 한창 울던 한여름인 7월경에 촬영을 하였는데요. 10월 초인 현재까지 폭우로 도로에 15cm 이상 잠긴 웅덩이를 한번 지나갈 때 빼고는 벨트 슬립 현상은 없었습니다. 그때도 약 5초 뒤에 정상 전압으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제 차의 경우 HUD에서 전압이 강하되면 바로 경고음을 울리기 때문에 그때 저는 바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벨트 슬립이라는 걸. 하지만 5초 뒤에 바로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 뒤에 큰 문제는 없었고요. 그 뒤로부터 한 번도 경고 벨트가 전압이 다운되는 현상을 저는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웬만한 비에는 끄떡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뮤엔진 외벨트 변경 장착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